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어, 다시 한번 어, 코암TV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차 정비합니다. 이천십칠 년도형이고요. 오랜만에 어, 다시 저 후드 뚜껑을 열게 됐습니다. 어, 그동안 이제 중고차를 구매를 해가지고 이 년을 잘 탔는데 어느 날 갑자기 check engine sign이 나옵니다. Check engine sign이 나온 그 이유를 오디비, 오디비로 확인을 하니까는 자동차 스캐너죠. 피 공공일공, 피 공공일일 이러한 코드가 나오게 됐습니다. 어, 이것이 무엇인지는 스캐너가 이제 좀 고급형인 경우에는 그 즉시 알려줍니다. 그리고 어, 이것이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해서도 부품을 서로 이제 아마존 같은 데 연결을 해가지고 구입을 할 수 있게 아주 해놨더라고요. 어, 저는 그래서 쉽게 부품도 찾을 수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유튜브에 보니까요, 이러한 증상을 가진 차량들이 많으면서 유튜브 올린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야, 유튜브는 정말, 어, 볼 것이 많고 모르는 게 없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흔히들 요즘은 유튜브를 유박사라고 그렇게 부르대요. 네, 그래서 저도 좀 알고서 이제 한번 써먹게 됐습니다. 여튼 그 쉐비, 이 차는 이쿼녹스인데요. 어, 좀 뜯기가 약간 번거로운 게 덮개가 더블로 되어 있습니다. 두, 그러니까 이, 그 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겹으로 되어 있는 덮개를 다 뽑아야 됩니다. 근데 요것만 뽑게 되면은 사실 안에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냥 다 허당이더라고요. 어, 저 플라스틱 덮개를 열기 위해서는 이제 그 에어필터 호스, 예, 그거 하고 이제 밑에 있는 엑셀하고 이제 들어가는 어, 곳을 다 이제 분리를 해서 벨트를 막 풀어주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흔들흔들 해가지고 살살 돌리면 저렇게 나옵니다. 비교적 간단한 구조이고 덩치만 크지만, 어, 그냥 플라스틱이고 무겁지도 않기 때문에, 예, 별 관계 없고요. 어, 그 다음으로는 이제 엔진 오일 뚜껑을 빼야 되겠죠. 그리고 저것은 일반적으로 그 제가 예전에 타고 있던 그 지엠씨 아케디아, 예, 그것하고 똑같습니다. 아, 참고적으로 쉐비하고 지엠하고는 같은 계열 차이고요. 어, 그 다음에 그 쉐비에서는 트래버스라고 부르죠. 트래버스. 트래버스라고 부르는 그 자동차와 아케디아라고 하는 자동차는, 어, 외형만 조금 모양, 모양새가 다르지, 어, 인, 그 안쪽에 있는 구조는 똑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 자동차 이쿼녹스, 쉐비 이쿼녹스도 어, 그 지엠에서 나오고 있는 테리안이라고 하는 그 차종과 똑같고요.
미국 차종 중에 그 뷰익이라고 있죠. 또 뷰익. 뷰익에서 나오는 차종도 사이즈별로 또 똑같습니다. 제가 그 차 이름을 아, 잘 기억을 못해요. 어, 근데 음, 분명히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덮개를 벗겨내고 나서 이렇게 보면은 왼쪽으로 예, 두 개가 나란히 꽂혀 있는 거, 그것이 바로 솔레노이드 밸브. 좀 더 정확히 말하면 intake가 앞에도 붙어요. Intake solenoid valve 이렇게 부릅니다. 어, 위에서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스파크 플러그가 네 개가 있습니다. 사 기통짜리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 점 사 리터짜리 엔진이고요. 어, 저 정도면은, 어, 나중에 스파크 플러그를 교체를 하는 작업도 매우 쉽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동안의 경험을 봐서 하나에 한 오 분 정도면 충분히 할 것 같고요. 그래서 오십, 십오, 이십, 한 이십 분 정도만 다 교체를 하고 완전 조립해 가지고, 어, 후드 뚜껑 딱 닫을 때까지 삼십오 분 정도, 사십 분 정도면 완벽하게 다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간단한 작업이라고 하는 거죠. 예. 어, 위에 있는 그 클립을 빠지지 않게끔 이제 이중으로 되어 있는데 그 flathead driver로 예, 그거를 제거를 해줍니다. 그리고 앞에 그 클립 앞에 눌러 가지고 살살 잘 돌려서 이제 뽑으면은 센서 전기선과 이제 그 밸브 위에 있는 그 클립이 빠지게 됩니다. 위에 꼭 누르면 나오는데 그렇게 쉽게 잘 안 나와지더라고요. 처음 빼서 그래요. 저 솔레노이드, 솔레노이드 밸브는 그 옆에 다 그 팔 밀리미터짜리 볼트가 되어 있으니까요. 그 팔 밀리미터짜리 그 서킷과 그 다음에 래치를 이용을 해서 빼면 됩니다. 그 저 본체들은 전부 거의 알루미늄 합금처럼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요. 그렇게 너무 세게 조이거나 뭐 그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적당히 지그시 눌러도 어느 정도 잘 그 부착이 되니까요. 큰 무리가 되지 않도록 하는 게 좋겠고요. 저런 데 작업을 하려면은요, 자동차 엔진이 충분히 많이 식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뜨거우면은 좀 잘못하면 손에 화상 입거든요. 그러니까는 충분히 많이 엔진이 많이 식혀 있을 경우에 그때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저 작업을 차량 운행을 안 한 상태에서, 어, 작업을 했습니다.
저 밸브를 뽑는데 그냥, 어, 드라이버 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 그냥 쑥 나올 줄 알았더니, 어, 저거는 사실 다른 분 작업하는 영상이랑은 달랐습니다. 아마 그분들은 미리 작업을 해놓고 저거를 뺐다가 넣었다 해가면서 그러고 해가지고 그냥 손으로 쑥 뺀 것 같아요. 저처럼 이렇게 한 사 년 정도 박혀있는 저런 부품은 쉽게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얼른 쫓아가 가지고 그 렌치를 하나 들고 내려와 가지고 집게죠. 그 집게는 들고 내려와 가지고 저걸로 살살 이제 흔들어 가지고 달려가면서, 어, 그렇게 해서 뽑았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영상으로 쉽게 보는 것과, 어, 실제로 작업할 때의 차이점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자동차의 그 상태에 따라서 조금씩 부품이 쉽게 나오기도 하고 좀 어렵게 나오기도 하고 그런 점이 있다는 거는, 어, 충분히 뭐 생각을 해둬야 됩니다. 아, 보이기는 멀쩡한데 저런 부품들이 어떤 사람들은 저걸 갖다가 뭐 클린하고 무슨 뭐 다 이것저것 뭐 첨가제 뿌리기도 하고 그렇게 한다는데, 그냥 깨끗하게 값도 별로 비싸지도 않은데, 어, 교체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교체하기 전에는 저렇게 양쪽에 새 것과, 어, 헌 것, 그러니까 끼어있던 것을 구, 그 서로 비교를 해서 똑같은지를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 네, 충분한 공간이, 어, 확보만 되면은, 예, 집게로 잡을 수 있는 저기만 되면은 금방 나오니까는요. 크게 뭐 힘든 것은 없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재결합하는데요. 안쪽으로 위쪽으로는 까만색 그 까만색으로 그 커버가 돼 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거는 그 그레이 컬러로 돼 있죠. 그거랑 똑같이 맞춰서 제대로 넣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새로 나온 부품에는 거기는 볼트가 같이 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볼트 그대로 이용을 해서 새 것으로 잘 넣어주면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요새 나오는 자동차들의 엔진 블록들은 거의 알루미늄 합금들이 많기 때문에 무게를 줄여야, 되, 줄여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저렇게 작업을 할 때는 손으로 지그시만 눌러줘도 됩니다. 토크렌치로 한 삼십 정도 나오려나요?
삼십 정도 나온, 나오는 그 토크는 그냥 손으로 그냥 지그시 눌러도 되니까는 그냥 그대로 작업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순서로 원래 있었던 대로 이제 플러그를 끼웁니다. 그 돌려서 그 돌려서 그 색을 칠해 놓은데 그렇게 맞춰 놓으면 되는 거를 지금 처음 하는 거라서 그 구별을 못 해가지고 지금 저러고 헤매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죠. 이제 알았습니다. 네, 이렇게 보-, 본래대로 끼워 놓고 그 위로 클립을 하나씩 잘 끼워 넣어주면은 다 되었습니다. 어, 다른 작업 할 거 없이 그 작업은 이걸로 끝입니다. 어, 제가 직업이 이제 이런 거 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어, 가끔씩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제가 제 차 정비는 제가 합니다만은, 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는 제가 구입을 하고 처음 오픈한 그런 것이라서, 어, 다소 이제 좀, 어, 생소한 그런 면이 있겠지만은 이제 한 번은 이렇게 경험을 했기 때문에 두 번째부터는, 어, 좀 더 익숙하게, 어, 이 차를 잘 정비를 할 수 있겠죠. 그러다 보면은 또 이, 적어도 이 자동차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될 것 같습니다. 여하간 이렇게 본래 다 꼈던 것처럼 뒤에 클립 박스, 클립이 다 있기 때문에 그 구멍에 맞춰 가지고, 어, 끼워서 손으로 톡톡 쳐주면은 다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제 구멍을 맞춰 놓고 위에 오일 캡을 끼고요. 안쪽에 덮개는 되었습니다. 이제 외부 덮개만 끼워 놓으면은 작업이 다 완료되게 됐습니다. 어, 이렇게 셀프 정비를 하시게 되면은, 어, 좋은 점이 있죠. 일단은 부품 가격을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필요에 따라서 애프터마켓도 구할 수가 있겠고 정품을 구할 수 있겠고요. 어, 또 한 가지는, 어, 내가 필요한 시간에 할 수 있는 시간을 잡아가지고, 어, 정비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정비소 가려면 또 요새 예약을 해야 되고 또 가서 기다려야 되고 참 아껴놓고 하루 걸린다 이틀 걸린다 뭐 정비소에서 일들이 많이 밀리면은 또 계속 밀려서 늘어져 있게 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많이 불편한데, 이거는 waiting list가 없는 그냥 영순위잖아요. 그러니까는 어, 제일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그래서 어, 따로 그 인건비 나가는 것도 없고 부품 비용 그것만 들어가면 되니까는요. 어, 그 다음에 또 내가 할 수 있는 시간에 한다, 그런 시간 절약이 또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이날 작업을 굉장히 손쉽게 어, 비교적 어, 처리를 하고 마무리를 하고, 이거 녹음을, 아, 녹화를 해놓은 지가 지금 한 열흘 정도 후에 지금 제가 그 마이크 더빙을 하고 있거든요. 시간이 없어서. 어, 그동안도 지금까지도 아무 이상 없이 어, 장거리도 다녀왔고 잘 타고 있습니다. 아, 그러므로 이 셀프 정비에 대한 것은 굉장히 어, 개인 운전자들에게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주변 정리를 다 해놓고 이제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 부품을 교체를 해놨어도 아직도 자동차에서는 그 체크 엔진이 나올 겁니다. 저렇게요. 네, 이렇게 체크 엔진이 사인이 나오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클리어 시켜줘야 됩니다. 클리어 시키는 방법은 아, 우리 가지고 있는 ODB 그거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저는 디지털 어, 블루투스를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wireless로 돼 가지고 제 핸드폰으로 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코드를 검색을 해 가지고 스캐닝을 일단 먼저 시킨 다음에 컨펌, 그거를 휴지통 박스를 눌러 가지고 클리어를 시켜줍니다. 네, 그렇게 해서 클리어 시키면 저게 꺼졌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정비를 해서 완벽하게 잘 처리를 해서 어, 자동차를 이용을 하시면은 매우 저렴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이제 전체를 다 검토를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블루투스를 이용을 해가지고 오, 그 오디비가 그 나오고 있는데, 아, 그걸 잘 활용을 하면은 아마 우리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장면은 뭐냐면은 그 앞전에 오일 체인지를 하고 나서 오일 체인지 다 한 것도 백 퍼센트로 remaining 다시 스타트 리셋 시켜 놓는 과정이죠. 예, 그것까지 어, 다 완료를 하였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해서 돈을 많이 절약을 했습니다. 한번 자기 자동차들도 한번 이렇게 한번 도전을 해보시기를 바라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자주 고장나면 안 되겠지만은 또 정비를 할 일이 있을 때 영상을 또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아, 이 내용이 유익하셨으면은 여러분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